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마태입니다. 제 살이 좀 빠졌죠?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 니콘 85mm 렌즈 리뷰 때보다 지금 10kg가 빠진 상태입니다. 저 촬영이 아마 3월 초에 했던 것 같은데 아마 오늘 영상이 올라갈 텐데 지금 한 달 만에 10kg를 뺐어요. 근데 아직 목표치에는 10kg가 남았다는 점. 여기는 제 집 작업실이고요. 뭐 뒤에 옷 같은 거 있죠? 책도 있고 피카츄도 있고 귀엽죠? 자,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제가 지난번에 사진용 카메라 그리고 영상용 카메라를 가격대별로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그때 중고 카메라도 나중에 한다고 했는데 그게 지금 8월에 올려놓고 지금 8개월 뒤인 4월에 이제서야 찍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고로 구매했을 때 가장 가성비가 좋은 사진용 카메라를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물론 2021년 4월 기준이고요. 이번에 추천드릴 카메라의 가격대는 10만원부터 약 150만원까지입니다. 그 이상의 카메라들은 중고로 구매하기에는 메리트가 좀 적은 것 같아서 제외를 시켰습니다. 렌즈를 포함하지 않은 바디만 해서 가격대를 선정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들은 모두 결과물을 중시하는 카메라로 뽑았고요. 이 기준은 결과물이 잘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추천드리지 않은 카메라들이 안 좋다는 거는 물론 아니지만 제가 추천드린 거는 가성비가 정말 좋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10에서 20만원대인데요. 사실 이 10에서 20만원대 카메라들은 거의 뭐 7년이나 뭐 10년 이상 된 보급형 카메라들이 전부 여기 다 있습니다. 소니의 NEX 시리즈, 그 니콘의 J 시리즈, 그리고 뭐 구형 올림푸스, 구형 파나소닉, 뭐 캐논의 뭐 초기 라인들, 그리고 니콘도 뭐 D3000 이런 애들이 다 여기 속해 있고요. 사실 이 정도 가격대의 카메라들은 뭘 사야 되는지 보다는 뭘 피해야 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일단 제 기준으로는 첫 번째 피해야 될 것들, 바로 소니의 알파 mount DSLT들이에요. 소니도 DSLT라고 반미러 형태의 뭐 DSLR 비스무리한 거를 만들던 적이 있었어요. 물론 이거는 알파 99 마크 2 이후로는 출시하지 않고 있지만 2010년에만 해도 많이 출시를 했죠. 이 카메라들이 지금 쓰기에는 뷰파인더의 화소가 너무 적고요. 결과물도 그렇게 많이 잘 나오지 않고, 제가 옛날에 사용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사용 당시에도 그렇게 좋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했어요. 차라리 그 돈으로 캐논이나 니콘의 DSLR을 사용하시는 게 이 10, 20만원대에는 좀 낫다고 봅니다. 또 피해야 될 것들은 삼성의 NX 시리즈들, NX 미니, NX300, NX3000, 1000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은 이제 삼성 카메라가 사업부를 접음으로써 AS도 불투명하고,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다시 팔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중고가 방어도 잘 안되고, 그리고 결과물도 그렇게 좋진 않고 지금 사용하기에는 그닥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럼 뭘 사야 되느냐?
캐논의 550D부터 650D까지의 시리즈가 이 10만원에서 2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캐논 같은 경우에는 550D 이후로 영웅바디로 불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정말 결과물이 잘 나오고 지금 보더라도 이미지가 괜찮습니다. 제가 옛날에 썼던 카메라기도 하고요. 물론 제가 고등학생 때니까 10년 전이죠. 10년 전. 그리고 니콘으로는 D5200에서 5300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D5200은 제가 사진을 배울 때 정말 많이 쓰던 카메라고요. 약 2400만 화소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 봐도 표준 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질이 정말 좋고요. 제가 찍었던 사진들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잘 나오죠? 물론 5200이랑 5300이랑 가격이 같다면 5300을 구매하시는 게 낫겠죠? 미러리스를 구매하시려면 알파 5100을 추천드립니다. 알파 5000은 지금 사용하기에 너무 안 좋아요. AF도 안 좋고 화소도 조금 낮은 편이긴 합니다. 전체적으로 알파 5000이 좀 좋진 않습니다. 그러나 알파 5100은 2400만 화소의 AF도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추천드릴 만합니다. 그 다음은 30만원대인데요. 30만원대는 DSLR은 캐논의 70D, 그리고 미러리스는 소니의 알파 6000을 추천드립니다. 네, 70D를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이게 2013년에 거의 카메라계의 혁신이었어요. 지금 캐논의 AF 시스템은 dual pixel AF를 많이 쓰는데요. 이 dual pixel AF가 있냐 없냐가 캐논 카메라 시스템의 많은 차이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dual pixel AF가 처음 들어간 게 바로 70D거든요. 그래서 AF도 정말 빠른 편이고요. 그리고 2000만 화소고 중급기이기 때문에 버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FHD 영상도 찍히기 때문에 사진을 찍다가도 영상을 찍을 때에도 무리 없이 찍을 수 있고요. 영상 AF도 좀 빠른 편입니다. 물론 지금 최신 바디보다는 느리겠지만 어느 정도는 속도를 보여줍니다. 특히 캐논의 EF 렌즈들이 저렴하기 때문에 렌즈도 같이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카메라는 소니의 알파 6000입니다. 미러리스를 구매하시려면 30만원대는 알파 6000이 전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일단 2400만 화소, 그리고 11연사, 그리고 위상차 AF를 쓰기 때문에 자동 초점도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중급기이기 때문에 다이얼도 많고 버튼도 많습니다. 게다가 가볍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겨울에 배터리가 빨리 광탈되는 편이긴 합니다. 이거는 구형 소니 바디들이 많이 나타나는 증상이죠. 그리고 소니 E mount는 저렴한 렌즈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단점을 제외하고는 30만원대에는 알파 6000이 최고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알파 6000은 리뷰 간 적이 있어서 이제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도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5, 60만원대 추천드릴 제품은 두 개가 있는데요. DSLR은 니콘의 D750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 D750은 현재 약 50만원에서 80만원대까지 올라가는 제품인데요. 네, 가성비 최강 제품이고요. 이거는 뭐 자타 공인 가성비가 좋고 결과물도 잘 나오는 정말 최강 바디입니다. 2400만 화소에 6.5연사, 그리고 full frame 센서를 사용합니다. 초점도 나쁘지 않게 빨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dual slot입니다. 저장 공간이 무려 두 개나 들어가죠. 그래서 상업을 촬영하시는 분들도 아직 D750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퀄리티를 뽑아준다는 얘기겠죠. 특히 35mm f1.8 렌즈랑 딱 끼고 댕기면은 데일리로 촬영하기 정말 좋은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는 제가 더 왈가왈부하지 않아도 좋은 걸 다 아시기 때문에. 그리고 추천드릴 만한 제품은 소니의 알파7 마크2가 있습니다. 네, 그 유명한 카메라 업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킨 소니의 알파7 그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2400만 화소에 AF 나쁘지 않은 편이고 1세대에 비해서 많은 것들이 발전했던 카메라입니다. 특히 손떨림 방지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손떨림 방지가 없는 렌즈를 쓰더라도 잘 찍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사진용으로는 충분히 스펙이 좋고 잘 뽑아줍니다. 단점이 있다면 4K 촬영이 안 되고요. 물론 사진만 찍으면 단점이 안 되겠죠. 그리고 배터리 광탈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소니의 FW50 배터리를 사용하는 구형 바디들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LCD 오른쪽에 고무 패킹이 쓰다보면 잘 떨어집니다. 제가 옛날에 쓰던 알파7S도 그랬는데 마크2도 많이들 그럽니다. 하지만 가성비로 보면은 이만한 카메라가 거의 없죠. 중고는 50만원부터 약 80만원까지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다음은 90만원대인데요. 90만원대에 추천드릴 카메라는 딱 한 개가 있습니다. 바로 소니의 알파7 R2입니다. 제가 1년 넘게 주력 바디로 사용했던 카메라기도 하고요. 무려 4240만 화소로 고화소 바디입니다. 그리고 풀 프레임 센서를 사용하고 있죠. 정말 좋죠. 제가 찍었던 사진들만 보더라도 정말 결과물을 잘 뽑아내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이나믹 레인지도 매우 넓은 편이고요. 저에게 100만원을 준다면 무조건 소니 알파7 R2를 구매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만족감이 정말 높았던 카메라고요. 4K도 촬영이 되고요. S-Log도 지원합니다. 정말 좋죠? 물론 이 카메라도 단점이 있습니다. 연사가 초당 5연사로 좀 느린 편이고요. 버퍼 용량도 많지가 않아서 한 3초 찍으면 좀 멈춰야 돼요. 그리고 SD카드는 딱 한 개만 들어갑니다. 얘도 배터리 광탈 문제가 약간 있습니다. FW50을 쓰기 때문이죠. 그래서 겨울에 빨리 꺼집니다. 이런 단점 이외에는 사진 퀄리티가 매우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과물만 정말 중요시한다면 100만원 이하로는 이 카메라 미만 잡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네, 반박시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이 카메라는 상태에 따라서 90만원에서 110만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160만원대에 추천드리는 카메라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소니의 알파7 R3입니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150만원, 160만원대 카메라는 EOS R, Z6 이런 것도 엄청 많지 않느냐, 추천할 게 많지 않느냐 싶으신 분들도 있는데요. 일단 소니의 알파7 R3가 스펙상으로는 걔네들을 좀 압살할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이 Z6와 EOS R은 일단 저장 공간이 하나고요. 고화소 바디도 아닙니다. Z6는 약 130만원에서 150만원, EOS R은 약 140만원부터 170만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데요. 솔직히 한 150, 160이면은 소니의 알파7 R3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저라면 R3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알파7 R3는 4240만 화소에 10연사가 됩니다. 그리고 한 번에 연사할 수 있는 개수인 버퍼 용량도 많아져서 좀 오랫동안 연사할 수 있고요. 저장 공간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상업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4K 촬영도 가능하고요. 초점은 말할 것도 없이 빠릅니다. 그리고 S-Log 촬영도 가능하죠.
물론 결과물은 이 전작인 알파7 R2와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그러나 편의성이 굉장히 많이 개선되었기 때문에 저는 돈만 있다면 알파7 R3를 추천드립니다. 배터리도 커져가지고 좀 더 오래가고 겨울에도 잘 안 꺼지는 장점도 있고요. 네, 카메라 상태에 따라서 약 150만원부터 190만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어쩌다 보니까 소니 카메라가 많은데 결과물 그리고 가성비로 접근하다 보면 이 소니 카메라가 50만원부터 150만원까지는 거의 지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감성이나 찍는 재미 이런 거는 다른 카메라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딱 결과물만 보면 그렇다는 거죠. 이 카메라들은 제가 다 써본 카메라들이기 때문에 제 경험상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 리스트에 없다고 한들 그게 안 좋은 카메라가 아니라 가성비가 제가 추천드린 카메라보다는 약간 떨어질 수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